할렐루야. 알기 쉬운 조직신학의 저자 김윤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원론 여덟 번째 시간으로 믿음, 즉 신앙에 대해서 신앙의 형성과 성장 과정을 알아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은 진리를 알고 실상을 만나서 구현하고 전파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요한복음 1장 35절, 시몬 베드로와 그 형 안드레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다니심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 말을 듣고 예수를 쫓아다니면서도 예수가 누구신지를 몰라서 어린 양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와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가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하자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고 반문합니다. 그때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와 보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4장 29절, 물길을 갔다가 예수님을 만났던 사마리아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달려가서 동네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만나려거든 와 보라고 소리치며 기뻐하며 예수를 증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바로 내가 바라던 실상을 만나고 이 사실을 구현하고 전파하고 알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말씀. 오순절 날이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온 집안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 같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에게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경 말씀의 문맥의 흐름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순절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던 날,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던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기도에 전념하고 있었더니 믿음의 실체인 성령을 만나게 되었고, 성령께서 그들 몸에 내주하심으로 그들은 실체를 보고 깨달음을 받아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전했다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아는 지식이 신앙을 견고하게 하고 성장을 이루는 일이라는 논리입니다. 그럼에도 어떤 종파에서는 자기가 보혜 사람의 교주가 되고 하나님 노릇을 하는데 그를 따르는 자들이 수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숫자에 연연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보니 자기들이 이단에 빠져 있는 줄도 모르고 주여 주여만 합니다. 성령은 눈에 보이도록 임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요엘서 2장 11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호세아서 6장 6절 나는 이를 원하고 번제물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고 믿으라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듭나게 하는 믿음의 3요소를 봅니다. 첫째, 하나님이라는 대상을 인식하는 지성적 요소. 두 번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이 주시는 은혜에 만족하는 감정적 요소. 세 번째, 믿음의 대상을 따르겠다는 의지적 요소. 이 3요소가 마음 안에서 일체를 이룰 때 전인적인, 즉 지정의, 의가 새로워지는, 즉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3요소를 알아봅니다. 첫째, 소극적 요소. 이건 즉 지성적 요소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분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인지하고 신앙 고백을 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얻은 지성적 요소입니다. 즉 지성적 요소를 갖춰야 믿음이 성장한다는 원리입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두 번째, 마음을 움직이는 감정적 요소. 요한복음 4장 29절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기쁨에 겨워 자기의 신분도 망각한 채 물동이를 버려두고 주위 사람들에게 예수한테 와보라고 외치는 감정적 요소는 믿음으로 얻은 새 삶의 기쁜 감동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나타내기 위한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신령한 은혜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나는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나의 감정에 하나님을 사모하도록 도우시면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적극적 요소. 이건 의지적 요소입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 빌립이 예수님을 알고서 그분이 메시아라고 나다나엘에게 와봐라 하고 강권하는 행위, 즉 죄에서 떠나야 한다는 행위가 의지적 요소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로부터 3절 아브라함이 75세나 되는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고향집을 버리고 갈 바를 모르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발걸음을 옮겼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신앙으로 가려는 적극적인 요소, 이와 같은 믿음의 3요소는 우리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과 믿음의 정점에서 흘리지 않는 신앙인으로 의지적인 모습으로 믿음의 결정체를 이룬다는 논리입니다. 네 번째, 초대교회 시작과 말씀을 아는 지식. 요한복음 8장 32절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을 말합니다. 진리란 전인적인 신앙으로 발전한 사람만이 성령의 조명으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라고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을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성찬식에서 떡을 떼며 주님이 내 몸이다, 내 언약의 피라 한 말씀 때문에 초대교회 유대인이나 로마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식인종 취급하였으며 핍박을 많이 받았지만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성령이 임하시고 그들에게 영적 메시지의 깨달음을 주시어 그들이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복음의 사자들이 쓴 글들이 오늘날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된 것입니다. 초대교회 실상을 봅시다. 오순절날 예루살렘 성전에서 11사도 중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 모인 사람들을 향해 설교하니 사도행전 2장 23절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 각 사람에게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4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도 있습니다. 오늘날 목사님들의 설교가 현재 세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과 그의 사상 그리고 예수님이 남기신 말씀을 연구하여 복음의 정의를 논리적으로 전하여 성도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거듭난 모습이 주위에 알려지면 전도는 자동적으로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7장 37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한 말씀을 말씀하신 것을 보면은 저희 논리를 이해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정적 요소가 결여된 사람이 헌금을 많이 낸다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라도 잘못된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개혁해야 합니다. 기독교 교회사를 봅니다. 3세기경 북아프리카는 기독교의 종주국답게 당당한 중심 무대였습니다. 교부 오리겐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출신이었고 터툴리안과 어거스틴은 북아프리카 카다르고 출신이었습니다. 3세기 말경 동로마의 기독교가 주류를 형성하면서 이 지역의 기독교가 조금씩 쇠퇴하기 시작하다가 7세기 초 이슬람의 파동과 더불어 기독교가 거의 소멸되었습니다. 그 소멸 시초가 기독교는 소득의 11조를 받는데 이슬람은 2.25%를 받으면서부터 민심이 돌아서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1885년 4월 15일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인천의 제물포항에 입항하여 선교를 시작할 때 국민의 80% 이상이 문맹자였던 우리나라 130여 년의 개신교 역사를 보면서 예수와 무지가 만나면 신비주의 영향으로 토속 종교가 성향을 이루고, 유럽은 예수와 지식이 만나니 문화생활의 발전을 불러온다는 저만의 결론을 내리고, 우리나라가 하루빨리 기독교 교리가 자리잡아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여 봅니다. 그리고 아프리카의 현재 생활 모습을 직접해 보고 우리는 하루빨리 교리를 가르침으로 신비주의와 기복신앙에서 벗어나는 개혁을 해야 훗날 오늘의 믿음이 웃음거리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신앙의 유형들을 봅니다. 첫째, 역사적 신앙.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을 많이 읽고 위인들의 삶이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적 사건을 보고 자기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것으로 아는 사람이나 지식적으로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안다 하여도 하나님 말씀을 비약적으로 해석하여 현재 생활에서 합류하려 하는 사람이라 역사적으로만 치부하는 사람은 자칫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거나 미혹하는 사람이 되고 신학자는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로 깨달은 노아는 자기 가족과 함께 산속으로 들어가 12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었더니 세상 사람들은 모두 멸망받았으나 노아와 그 가족은 구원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의지적 요소가 자신을 이끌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 속의 하나님 말씀은 과거사이지만 현대사이자 미래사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소망하는 살아있는 교훈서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가리라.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나이까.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에스겔서 16장 16절로 17절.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피투성이라도 살라 하고 내가 너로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오히려 벌거벗은 적진이라. 신약의 예수님의 말씀이나 구약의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이나 다를 바가 없이 신앙에서 불가항력적 은총으로 거듭났다 할지라도 자만심에 사로잡혀 유기된 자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묵상해보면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이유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만한 민족이라 구원하여 성장시킨 것이 아니고 참으로 보잘것없고 작고 연약하여 거기에다 주위의 열강으로부터 공격받아 상처투성이로 피 흘린 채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이 택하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성장시켜 주었더니 성장하자 자기들이 잘나서 하나님이 도우신 줄 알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초대교회 유대 백성들이 자고함에 빠져 있을 때 그들에게 하신 경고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역사적 사건이지만 믿음으로 살려는 사람들에게 경건하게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하신 교훈이요 미래를 향한 지혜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실물 신앙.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사와 표적을 나타내고 주님의 일을 행하였음에도 주님은 저들을 전혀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단 의문부호를 찍어놓고 오늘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 주님의 말씀에 이해가 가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주위를 돌아보면 주의를 한다며 하나님의 은사로 많은 이적을 행하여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를 고쳐주어 소문이 나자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고 사람이 모이자 돈이 모이고 이제는 생각이 바뀌어 자기 자랑에 진력하여 거룩한 자가 되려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몰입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했다고 하여도 중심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가 없으면 계시받았다는 허구한 망상으로 어리석은 어록을 남기려 성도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적적인 신앙, 히브리서 5장 13절로 14절. 대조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이적을 보고 쫓아다니는 것은 초신자들로 구원의 한 요소가 되어 구원으로 승화될 수도 있으나 대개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적적 신앙을 따르는 사람들은 앞에서 거론했듯이 대부분이 신비주의에 사로잡혀 이단 사상에 빠져든 사람들이고 성도들은 기복신앙으로 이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같이 교리를 자기 사상으로 만드는 사람들로 기독교사에 큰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것은 추지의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각 교회에서는 신비주의와 기복신앙에 매료되어 있기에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할 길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목사님들은 교회를 운영하며 경제 논리에만 매달려 세상 이야기로 설교 시간 보내지 말고 교리를 배워 숙지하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진리를 전파했는지를 인지하고 성도들을 양육할 것인가를 숙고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적을 보고 구원에 이르는 믿음. 마태복음 8장 5절로 9절 말씀. 예수께서 가나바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가라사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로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면 가고 저더러 오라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면 하나이다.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으려는 백부장의 믿음이나 회당장 야이로는 죽은 딸을 놓고도 예수님을 만나면 살릴 것 같은 믿음으로 부귀와 지위를 다 버릴 각오를 하고 예수님을 찾아갔더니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을 미리 아시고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시고서는 회당장 야이로를 위로하여 주시고 그의 딸을 살려주셨고 백부장의 하인도 고쳐주셨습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 30절 12해를 혈루증을 앓다가 죽어가는 몸을 이끌고 사람들이 무리 속으로 들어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병을 고칠 것 같은 간절한 믿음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혈루증을 고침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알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였습니다. 간절한 믿음으로 혼신의 기력으로 예수님을 향하여 찾아간 사람들은 모두가 병을 고치고 영혼까지 구원을 얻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와 같은 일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가 내 병을 고쳐주셨다고 자랑하는 것으로만은 부족합니다. 내 병을 고쳐주심에 감사하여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삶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육신의 질병도 고치고 영혼까지 구원받는다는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목회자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요한 3서 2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들이 교리를 배우기에 조금은 어렵고 지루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결국인 내 영혼이 잘되고 몸도 건강한 삶을 위하여 인내하고 또 교리를 배워 숙지하고 그러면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윤환 목사였습니다.